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섭취 기준 가지고 평가하는 거 <clears throat> 이제 좀 이해되셨죠? 그렇게 평가를 하면 되고, 이제 그 교재로 가서 이제 계획에 대한 걸 한번 잠깐 볼 텐데 15페이지 그림을 한번 보세요. 요거는 평가에 대한 그림인데 앞에 했던 거를 가지고 이해가 되는지 봅시다. 먹었는 양에 대해서 여기서는 평가하는 방법을 우리가 했던 거 한번 했었지만 좀 다른 표시를 했죠. 어떻게 했나 보세요. 개인에게 적용을 할 때 일상 섭취량이 앞쪽의 평균보다 낮을 경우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부족할 확률이 50% 이상입니다 하던지, 혹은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하든지, 아니면 부적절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종류로 답을 하면 된다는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과 이제 권장의 사이에 있을 적에는 부족할 확률이 2에서, 여기는 이제 왼쪽에 갔지만 2에서 50% 사이입니다 라고 쓰면 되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고, 부적절할 확률이 낮습니다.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충분히 없는 상태에서 권장 이상 먹게 되면 부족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부족할 확률이 3% 이하입니다. 부족할 확률이 이렇게 평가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집단 적용할 적에는 하나가 빠졌어요. 그죠? 우리 위쪽에 박스에 뭐가 빠졌어요? 권장 섭취량이라는 말이 여기 동그라미 없죠. 교재에. 왜 없다 그랬죠? 권장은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권장은 왜냐하면 권장이라는 숫자는 의미가 있지만 집단에서 내가 어떤 평균적으로 먹고 있는 식사를 권장에다 적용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평균값이기 때문에 각각이 잘 먹고 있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다 라고 이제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데, 가끔 특별한 집단에는 가져다 쓰기도 한다고 해요. 근데 일반적인 집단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부족할 위험에 대한 걸로 설명을 쭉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고, 이제 넘어가서 식사 계획을 할 겁니다. 식사를 그러면 앞에 그런 평가를 갖고 온 사람한테 어떻게 계획을 할 거냐. 식사 계획은 개인이나 집단에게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영양소 부족 또는 과잉 문제를 최소화하는 식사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 이 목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적을 통해서 개인의 식사 계획을 할 때는 딱 정해 있어요. 권장 섭취량이나 충분 섭취량까지는 먹도록 목표를 세워줄 수가 있어요. 지금 먹고 있는 것이 평균이 50이고 충분히 권장이 100이라면 내가 50을 먹고 있으면 100까지 늘리도록 하세요 라고 계획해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개인한테는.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집단의 식사 계획은 평균 섭취량이나 상한 섭취량을 기준으로 하며 집단의 섭취 분포를 고려하여 영양소 부족과 과잉의 위험이 적도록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러니까 집단이 부족이 줄고 과잉이 준다는 것은 그런 사람들의 숫자를 조절하겠다는 뜻이에요. 먹는 양으로 내가 숫자 노름을 한다는 게 아니라 머리수로. 다시 말해 식사 계획은 적절한 영양을 제공하여 개인 및 집단의 영양이 부족하거나 지나치지 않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뭐 개인이나 집단은 물론 정부에서도 이런 것들을 이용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고, 개인 또는 집단을 대상으로 하여 식사를 계획할 때는 구체적인 목표가 맞는 영양소 섭취 기준을 활용해야 합니다. 개인의 경우 밑줄 거 있죠. 뭘 쓰느냐, 위에서 설명했다시피 권장 또는 충분을 기준으로 하여야 하며 상한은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가 계획의 목적이에요. 이건 수치가 나오고 우리가 뭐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집단을 대상으로 할 때는 식사 계획을 할 때는 평균과 상한을 기준으로 하는 건 맞죠. 근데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먹는 사람의 숫자로 이제 우리가 계획을 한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이때 섭취량 분포에 평균 필요량보다 적게 먹는 대상자의 비율 최소화 하여 섭취 분포를 이동시키고 상한 섭취량보다 적은 양의 중앙값을 선정하여 식사를